신명기 9장. 오 이스라엘아 들으라. 네가 오늘 요단을 건너가서 너보다 더 크고 강한 민족들을 차지하리니 성읍들은 크고 하늘까지 방벽을 둘렀으며 백성은 힘이 세고 키가 큰 아낙인들의 자손인데 네가 그들을 알고 또 네가 그들에 관하여 들었나니 말하기를 누가 아낙 자손 앞에 설 수 있으랴 한 것이라. 그러므로 오늘 너는 깨달으라. 주 너희 하나님 그분께서 네 앞에 가시며 선물케 하는 불로써 그들을 멸하시고 네 면전에 쓰러지게 하시리라. 그러므로 주께서 네게 말씀하신 대로 너는 그들을 몰아내고 그들을 속히 멸할지니라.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네 앞에서 그들을 쫓아내신 후에 너는 네 마음에 말하기를 나의 의로움 때문에 주께서 나를 이 땅으로 인도하셔서 이 땅을 차지하게 하셨다 하지 말라. 오직 이 민족들의 사악함 때문에 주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몰아내신 것이니라. 네가 가서 그들의 땅을 차지함은 네 의로움 때문도 아니요 네 마음의 정직함 때문도 아니며 다만 이 민족들의 사악함 때문에 주 너의 하나님께서 네 앞에서 그들을 몰아내심이니 이는 주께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말씀을 행하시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주 너의 하나님께서는 네 의로움 때문에 그 땅을 차지하라고 이 아름다운 땅을 너에게 주시는 것이 아님을 너는 알지니 이는 네가 목이 굳은 백성임이니라. 네가 광야에서 어떻게 주 너의 하나님을 진노케 하였는지 기억하고 잊지 말지니 네가 이집트 땅을 출발한 날부터 너희가 이곳에 오기까지 너희는 주께 거역해 왔느니라. 또한 호렙에서 너희가 주를 진노케 하였으므로 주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시어 너희를 멸하려 하셨느니라. 네가 돌판들 즉 주께서 너희와 맺은 언약의 돌판들을 받으려고 산에 올라갔을 때 네가 산에서 40일 낮과 40일 밤을 묵었으며 빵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였는데 주께서 하나님의 손가락으로 기록하신 두 돌판을 네게 건네주셨으니 그 위에 기록된 것은 집회의 날에 산의 불 가운데서 주께서 너희와 말씀하신 모든 말씀에 따른 것이니라. 40일 낮과 40일 밤이 지났을 때 주께서 내게 두 돌판 즉 언약의 돌판들을 주셨으며 주께서 내게 말씀하시기를 일어나서 속히 여기서 내려가라. 내가 이집트에서 데리고 나온 내 백성이 부패하였나니 그들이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길에서 속히 벗어나서 자기들을 위해 부어 만든 형상을 만들었느니라고 하시고 또 주께서 내게 일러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 백성을 보았노니 보라 목이 굳은 백성이라. 나대로 하게 하라. 내가 그들을 멸하여 하늘 아래서 그들의 이름을 지워버리고 너를 그들보다 더 강하고 큰 민족으로 만들 리라 하기에 내가 돌아서서 산에서 내려왔더니 그 산은 불에 탔고 그 언약의 두 돌판은 내 두 손에 있었느니라. 내가 보았더니 보라, 너희가 주 너희 하나님께 죄를 지었고 너희를 위하여 부어 만든 송아지를 만들었으니 너희가 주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셨던 길에서 속히 벗어났었느니라. 그래서 내가 두 돌판을 들어 내 두 손에서 그것들을 던져 그것들을 너희 눈앞에서 깨뜨리느니라. 내가 처음과 같이 40일 낮과 40일 밤을 주 앞에 엎드려서 빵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너희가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며 그분을 경노케 하여 지은 너희의 모든 죄들 때문이니라. 나는 주께서 너희에게 경노하시어 너희를 멸하려 하신 분노와 진노를 무서워하였으나 그때에도 주께서는 내게 경청하셨느니라. 또 주께서 아론에게 진노하시어 그를 멸하려 하셨으니 내가 아론을 위해서도 같은 시각에 기도하였느니라. 내가 너희의 죄, 즉 너희가 만든 송아지를 취하여 그것을 불로 태우고 찧어서 가루로 만들었으니 티끌같이 작게 갈아 산에서 흘러내리는 시내에 그 가루를 뿌렸느니라. 또한 너희가 타베라와 마사와 키브롯 핫타와에서도 주를 경노케 하였으므로 또 주께서 카데스 바네아에서 너희를 보내시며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올라가서 내가 너희에게 준 땅을 차지하라 하셨는데 너희가 주 너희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여 그분을 믿지도 않았고 그분의 음성에 경청하지도 않았느니라. 내가 너희를 알던 날부터 너희는 주를 거역해 왔느니라. 그리하여 내가 처음에 엎드린 것과 같이 40일 낮과 40일 밤을 주 앞에 엎드렸으니 이는 주께서 너희를 멸하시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이라. 그러므로 내가 주께 간구하여 말하기를 오 주 하나님이여, 주의 백성과 주의 유업을 멸하지 마소서. 이들은 주께서 주의 위대하심을 통하여 구속하셨으며 주께서 능하신 손으로 이집트에서 인도해 내신 자들이니이다. 주의 종들과 곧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기억하시고 이 백성의 완고함이나 그들의 사악함이나 그들의 죄를 보지 마시며 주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내신 그의 땅의 백성이 말하기를 주는 그들에게 약속하신 땅으로 그들을 인도할 수 없었고 그가 그들을 미워하였기에 그는 광야에서 그들을 죽이려고 그들을 인도하여 냈도다 하지 않게 하소서. 그들은 주께서 주의 강한 능력과 주의 펴신 팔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이며 주의 유업이니이다 하였느니라. 아멘.